자 시작 육박 끝내려고 구름을 읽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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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님 믿지 않는 죄를 의게해야 구원을 받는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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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께 범죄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또다시 하나님을 배척하는 악랄하고 무서운 죄다. 그럼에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3. 이스라엘 본집이 청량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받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들어가로돼 형제들과 우리가 모체할 법한 것을 베드로가 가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의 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3장 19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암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아멘, 아멘. 1. 예수님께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셨다. 아멘, 아멘, 아멘. 마가복음 1장 15절, 바라사에 내가 잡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아멘. 이 초대교회 사도들 역시 회개와 믿음을 증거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20장 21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2장 36절에서 38절. 그런 즉 이스라엘 모든 집이 정령할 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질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면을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얻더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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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에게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 아멘, 아멘, 아멘! 7장 10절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해결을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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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명을 얻는 에게 "아멘, 아멘, 아멘" 사도 행전 11장 18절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계를 주셨구나 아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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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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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음 24장 47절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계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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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회계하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실제적인 예는 누가 보금 16장에 지옥에 가 부자이다. 아멘, 아멘, 아멘. 누가 보금 16장 22절에서 31절. 이에 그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며 저가 음료에서 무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대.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극류에 거기사 나사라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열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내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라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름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하루에 그놈을 구하노니 아버지여 다섯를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증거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가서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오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에베리아리다 가로되 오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담을 받지 아니하니라 하셨다 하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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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공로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가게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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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대행전 1 7장 30절 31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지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랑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 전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참청하시고 이에 저를 주인자 바오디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아니라 아멘, 아멘, 아멘. 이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위해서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마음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 것이다. 부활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을 수 있다. 그러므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부활을 믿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어야 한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14장 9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 다시 살아있었으니 곧 죽은 자와 산자 주가 되려 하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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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서 10장 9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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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20장 27절에 27절 에 28절 도마에게 이르시되내 손가락을 이리되밀어 믿어 먹는 자가 되지 말고 어, 믿는 자가 되라. 구마가 들어가려 하라니, 나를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라. 다에다에다에이 아버지의 반응을 펴 기사 등적이나타나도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믿지 않으냐. 성곡에 들어갈 수 없었다. 다음에, 다에 다음에, 마태복음 21절, 2서절 23절, 하메, 하메, 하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자마다천국에다 들어갈 것이 아니오. 아만, 하늘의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다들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성신을 부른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하니 하였이다 말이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무엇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하려는 자라, 내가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6장 40절. 내 예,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라 아멘, 아멘, 아멘. 마태복음 7장에 거짓 선지자들은 이으로는 주여, 주여하며 많은 기사, 등력이 나타났지만. 성국에 들어가지 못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아버지의 뜻은 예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제 아무리 많은 종교적 행위와 능력이 나타나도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으면 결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아멘, 아멘, 아멘. 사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일 구원을 얻는 것은 2장 8절 9절 너희가 그 은혜를 기다려 믿음으로 외매하마 구원을 얻는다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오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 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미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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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에 대한 실증적인 예는 누가 보면 23장에 구원 받은 강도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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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보고 23장, 39절에서 43절, 하늘의 향해 흩어 주고, 하나는 누가 말어 가르댈, 내가 그리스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네, 하나는 그 사람을 끄짖어 가르댈, 내가 독일한 종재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하냐, 아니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참가한 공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는이라, 하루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이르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내게이르노니 오늘 내가 너와 함께 하무에 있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아멘. 이 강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어떠한 중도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자가을주고받고 있는. 예수님이 성경대로 부활하실 것과 천국의 주인이신 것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사 회개하고 예수님을 신임으로 믿는 것은 마음에 믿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음의 자리가 주인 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주인가를 깨닫고 회개한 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믿어 후원을 얻게 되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10장 9절. 내가 만일 내 이름으로 예수를 주 들어 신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후원을 얻으리니. 아멘, 아멘, 아멘. 오, 배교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은 하나님의 천적인 능력이며 성령의 역사이다. 아멘, 아멘, 아멘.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너희가 그 은혜를 믿으여 믿음으로 알미아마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미에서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아멘, 아멘, 아멘. 로마서 3장 23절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니. 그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알미아마. 하나님의 의대로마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되었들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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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서 3장 5절 우리를 구원하시게 우리의 향과 의로 되기로 발명치 아니하고 오직 그의 국룰하심을 조차 중생의 시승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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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린도전서 12장 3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게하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그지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성라으로 아니하고 나는 누구든지 예수를 시라할수 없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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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할렐루야